안녕하세요, 승주쌤입니다. 오늘은 긴머리 웨이브 2분 안에 끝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크게 양옆으로 머리를 나눠주세요. 그리고 뒤에까지 크게 가르마를 타서 C컬로 말아주세요. 위에는 두 번으로 나눠서 C컬로 말아주세요. C컬로 말아주세요. 반대쪽도 뒤에서 크게 가르마를 타서 C컬로 말아주세요. 위에도 두 번으로 나눠서 C컬로 말아주세요. C컬로 말아주세요. 이제 위에 보이는 두 단만 S컬로 말아볼게요. 아래쪽에 C컬이 들어가 있어서 끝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두 바퀴 정도 말아주세요. 뒤쪽도 좀 더 들어가 볼게요. 아래 C컬이 들어가 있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말아주세요. 반대쪽도 위에 두 단만 S컬로 말아볼게요. 겉쪽에 머리를 조금만 잡아서 두 바퀴 정도 말아주세요. 아래 C컬이 들어가 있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말아주세요. 이렇게 하면 아침에 2분이면 끝나는 데일리 스타일이 완성되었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. 이상 예쁜 머리 쉽게 설명해드리는 승지쌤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안녕!